안녕하세요. 오늘의 글로벌 마켓 리포트입니다. 미국 뉴욕 증시는 십일월 고용 지표 발표를 앞둔 경계감 속에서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지수는 영 점 오오 퍼센트 하락한 사만 사천칠백육십오 점 칠일을 기록했습니다. 스탠더드앤드푸어스 S&P 오백 지수는 영 점 일구 퍼센트 하락한 육천칠십오 점 일일로 마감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종합지수는 영 점 일팔 퍼센트 하락하여 일만 구천칠백 점 이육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투자자들은 오늘 발표되는 십일월 고용 보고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로이터 집계에 따르면 경제 전문가들은 십일월 비농업 부문의 고용이 이십만 건 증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십일월 고용 지표가 예상보다 약할 경우 시장에서는 이달 기준금리 인하 기대가 더욱 강화될 전망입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는 프랑스 내각 교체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 상승했습니다. 범유럽 STOXX 육백 지수는 영 점 사영 퍼센트 상승한 오백일십구 점 오삼으로 마감했습니다. 독일 DAX 지수는 영 점 육삼 퍼센트 오른 이만 삼백오십팔 점 팔영을 기록하며 사 일 연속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프랑스 CAC 사십 지수와 이탈리아 FTSE-MIB 지수도 각각 영 점 삼칠 퍼센트와 일 점 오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프랑스에서 미셸 바르니에 총리 내각이 붕괴했지만 새 내각이 내년 예산안을 무난히 통과시킬 것이라는 기대감이 투자 심리를 지지했습니다. 유럽 시장의 공포지수인 유로스톡스 변동성 지수는 세 개월 내 최저치를 기록하며 시장 안정성을 반영했습니다. 인도 증시는 은행주 주도로 일 퍼센트 상승하며 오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센섹스 삼십 지수는 팔만 천칠백육십오 점 팔육, 니프티 오십 지수는 이만 사천칠백팔 점 사영으로 마감했습니다. 인포시스, 아이씨아이씨아이은행, 타타 컨설턴시 서비스 티씨에스 등의 대형주가 상승세를 주도했습니다. 인도중앙은행 알비아이의 통화정책 발표를 앞두고 투자자들은 지급준비율 인하 기대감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국 채권 시장에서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사 점 일팔 퍼센트로 영 점 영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이 년물 수익률은 사 점 일오 퍼센트로 영 점 영이칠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달러화는 주요 통화 대비 약세를 보이며 달러화 지수는 백오 점 팔삼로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유로화는 프랑스 내각 붕괴에도 불구하고 반등했습니다. 엔화는 일본은행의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 시사에 따라 반등했습니다. 국제 유가는 하락했습니다. 미 서부 텍사스산원 유더블유티아이는 영 점 삼오 퍼센트 내린 육십팔 점 삼영 달러, 브렌트유는 영 점 삼 퍼센트 떨어진 칠십이 점 영구 달러에 마감했습니다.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 플러스가 이달 말까지 예정했던 자발적 원유 감산을 내년 사월까지 연장할 것이란 관측이 제기됐지만 감산 연장의 배경이 글로벌 수요 침체 전망에 따른 것이란데 투자자들의 포커스가 맞춰지면서 유가를 압박했습니다. 금 가격은 미국채 수익률 상승의 아래를 향했습니다. 금 선물은 일 퍼센트 내린 이천육백사십팔 점 사영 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날 미국채 십 년 만기 수익률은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해 금값에 부담이 됐습니다. 글로벌 금융시장은 각국의 경제 지표와 정치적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고용 지표와 중앙은행의 통화정책 발표 등 주요 경제 이벤트에 주의를 기울이며 변동성에 대비한 투자 전략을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